이게 지금 이천십 년 같은 경우에 지금 국회 사무처가 탄핵 심판 관련해서 예산 집행 내역을 이렇게 공표를 합니다. 이게 매년 나와요. 국회도 다 투명하게 지출 내역을 밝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이 탄핵 소추가 이제 있었던 해죠, 그죠? 그래서 소추 판결은, 소추 결정은 이천십칠 년에 이루어지는데 그때 보자 얼마냐 이게 일억 오천오백만 원인가?
박근혜 탄핵 얘기하나 봅니다.
이, 여기는 총, 총액이 총액.
총액이고 이게 얼마죠 이게?
이천십육 년에 일억 오천, 일억, 일억 오천오백만 원.
음, 예, 예.
뭘 착각이야.
그러니까 이거 몇, 몇,
음,
괜찮아요.
이건 건수를 다 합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액수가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 더 이상 수치를 다투지 않겠습니다. 또
그 수치 안 다투는 거 보니까 아니 먼저 하셨으니까 노종면 의원님 이 분 하십시오.
지금 이진숙 위원장의 발언이 이제 본인 탄핵에 대한 어떤 이제 그 부정적인 인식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이고, 이러저러한 논- 논거를 의도적으로 막 끌어오는 과정에서 나온 거라는 점. 그런데 이제 여기에 물론 얘기가 되는 논거면 새겨 들어야죠. 입장이 달라도. 그런데 저는 전언을 사실 판단의 근거로 삼는다는 점에서 이 언론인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전언은 전언이잖아요. 믿는 건 본인이 믿는 거고, 제가 아까 그래서 종교냐고 이렇게 따져 묻기도 했는데 고위 공직자가 취해야 될 자세는 아니라고 봐요. 그건 정중하게 충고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 어, 결과적으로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국회 공식 답변에서 하셨잖아요. 그럼 깔끔하게 어, 그런, 그런 경솔한 부분, 뭐 그게 뭐 본인이 믿고자 하는 그런 바가 있었으니까 이해 못할 바는 아닌데 그 정도에서 본인이 경솔했음을 시인하고 사과하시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주시죠. 네.
만약에 이 위원회에서 제보자로부터 들었다며 이 자리에서 사살조 관련해서 발언한 김어준 씨가 어, 이 자리에서 사과한다면 저도 사과하겠습니다.
아유, 그냥 저기 참, 아유.
지금 뭐라 그랬지? 저 주세요. 왜 갑자기
본인 협박 당했다고 와서 호소하는 거하고 본인이 지금 얘기하는 거 같습니까?
갑자기 김어준 왜 나왔지?
아이고.
제가 제가 늘 상투적인 수법 중에 하나가 충격 상세 아이템이에요.
정치 공작을 하는 사람들의. 그, 그래서 주제를 바꾸고 메신저를 공격하면은 어, 메신저를 공격하죠. 메시지를 문제 삼으면 지금 전형적으로 방송통신위원장이 본인의 잘못을 유감 표시하라는 노종면 의원의 발언 뒤끝에 그러면은 사살조를 편성했다는 김어준 씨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라는 얘기로 물타기를 하고 있어요.
그거 다 사실이었어요.
그렇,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모르고 그래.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해서 최형두 간사님이 아마 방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방어가, 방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때는 더 이상 예, 그러니까 사과를 하시라고 하십시오. 더 지금 저 하나로 하나로 정리될 거를 지금 세 개, 네 개를 저, 점점 더 만들어서 본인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니, 예, 정리합시다.
예, 그래서 위원장님 사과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가만히.
왜냐하면 저희가 그 방송통신위원장의 이런 그 근거 없는 주장을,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는 그런 거짓 뉴스를 방심위에서 심의한 내용을 심의 의결하는 주무 관청의 수장입니다. 그러니까 더 신중하고 신중하고 객관적이어야 됩니다. 하고 싶은 얘기도 삼키고 발언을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김어준 씨가 이 자리에 와서 증언했던 건 그날 우리 모두가 충격을 받았으나 노상원 수첩 등에 의해서 하나하나 사실로 밝혀졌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사안은 우리가 이거 끝낼 게 아니고 잠시 휴정할 거예요. 예, 잠시 세울 거거든요. 예, 아니 잠시 세울 거기 때문에 어, 저희가 지금이 일곱 시 십사 분이니까 여덟 시에 재개하겠습니다. 예, 예, 그때까지 그때 다시 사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여야 간사가 합의해서 수위를 결정해 주시죠. 예? 삼십 초 하신다니까 주세요.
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수많은 또 다른 기관 그.